제주 삼합인데 처음 먹어보는데.
그리고 설명 들으세요. 요게 말고기예요. 요 말은 제주도 토종 조랑말입니다. 조랑말은 천연기념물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제주도의 허가 없이는 취급을 못해요. 그리고 요거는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식용으로 따로 관리되는 말이에요.
아,
자, 요 지방은 오리만큼 불포화 지방이 많아요. 먹는 거예요.
아,
요걸로 화장품 만드는 원료입니다. 요 지방으로.
아, 요 지방으로 저기 있는 마유.
마유. 그렇지.
아, 아까 찍었다 얘네.
자, 말고기의 칼슘은 소고기에 비해서 약 한 3배 정도 많아요. 그래서 사람이 먹으면 뼈 관절에 좋고요.
아,
특히 성장기 애들이 먹어도 아주 좋아요.
음,
적으로 약 한 300여 종이 돼요. 그래서 사람들이 말고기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말고기는 질기고 냄새난다는 선입견을 갖고 있는 사람도 많아요.
오, 그래 많네.
물론 그런 고기도 있어요.
음.